네, 안녕하세요. 박재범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잠시만요. 아, 확실히 이제 나이가 좀 들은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펩시 콘서트 같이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재밌게 놀아요, 알았죠? 네, 다음 곡은요. 아, 오늘 뭘 해도 터지네. 좋, 좋은데? 좋아, 모든 것이 좋아. 머리부터 발끝까지 도구 행동까지 하나하나 너와 함께라면 즐거워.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아져. Let's go.